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영진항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주말이래 가지고요, 모처럼 만에 주차장에 차들이 꽉 들어찼네요. 자, 나오시는 분을 만나 뵀는데 학꽁치가 좀 나온다고 하시네요. 자, 오늘 1시 42분이 물때이고요, 만조 시간이고요. 지금은 3시 30분 정도 됐습니다. 자, 영진항 애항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주문진 항보다는 찌 낚시를 하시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. 얼마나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는 루어 낚시들을 하고 계시네요. 자, 앞으로 지나가서 자, 영상을 끊고요. 허락을 받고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어보면요, 좀 잡으셨다는 분도 계시고 못 잡으셨다는 분도 계십니다. 그리고 고기가 나오냐고 물어보면 나온다는 분도 계시고 안 나온다는 분도 계십니다. 자, <laughs> 거기 낚시를 잘 하셔가지고 잡으신 분들은 고기가 나온다고 그러시고요. 자, 낚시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들은 안 나오신다고 그럽니다. 자, 여기 사장님은 나오신다고 하시는 분인데 한 12, 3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사장님, 요거 몇 시간 하신 거예요? 아, 1시간요? 1시간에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네요. 10마리 이상 나오니까. 자, 나가시는 분들 중에서도 학꽁치 좀 잡으셨다는 분이 있고요. 못 잡으셨다는 분도 계십니다. 그러니까 자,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낚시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어디냐면요, 영진항입니다.
자, 영진항 저 끝쪽에는요, 숭어 훌치기, 큰 방파제 쪽에서는 숭어 훌치기도 하고 계십니다. 자, 여기 사장님 비교적 낚시를 잘 하시는 것 같으니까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캐스팅하고요, 밑밥을 뿌려 주셨습니다. 자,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공통적인 점이 있습니다. 밑밥을 뿌려서 낚시 치어들을 안쪽으로 몰아놓고요, 그 바깥쪽으로 바늘을 던지십니다. 밑밥을 집어제를 뿌리면 치어들이 달겨들어서 너무 낚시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집어제가 떨어진 곳에 낚시 바늘을 던지면 치어들이 거의 100% 치어들이 물어버립니다. 그리고 밑밥 떨어진 애각으로 학꽁치들이 에워싸고 있으니까 밑밥 떨어진 곳 너머로 낚싯바늘을 보내셔야 됩니다. 그것이 학꽁치 낚시에 많이 잡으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더라고요. 제가 본 이상은. 자, 뭐가 왔나요? 아, 예, 왔습니다. 예, 역시 학꽁치가 올라왔습니다. 아, 예. <laughs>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이번에 사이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. 자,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 <laughs> 자, 코앞까지 왔습니다. 자, 뽀뽀를 한번 하겠습니다. 아유, <laughs> 안 되겠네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오자마자 여기 조사님께서는 한 마리를 잡으셨습니다. 자, 낚시를 하시는 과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 고기가 있어야 되겠죠. 예, 고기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없으면 집어제를 뿌려서 불러 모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 어종에 맞는 채비를 하시는 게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이고요. 그 다음에 집어제를 뿌려주시고, 예, 고기가 낚으려고 하시는 고기를 선택하였으면 그 맞는 어종에 포인트에다가 던지셔야 됩니다. 자, 치어를 잡으시려면 밑밥 떨어진 곳에 바늘을 던지면 됩니다. 그럼 치어가 거의 100% 물립니다. 학꽁치를 잡으시려면 조금 더 먼 곳에 바늘을 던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살살 톡톡 액션을 주면 학꽁치가 따라와서 뭅니다. 아, 예. 바람에 비가 조금 섞여 있네요. 오늘 염전해변까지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러나 저기가 사천 해변쯤 됩니다. 거기는 또 해가 비치네요. 자, 일단은 영진해변에서 영상을 마치면 사천항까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천항에 내려가서 염전해변을 갈 것인지 말 것인지 거기서 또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은 허탕을 치셨고요. 다시 캐스팅 했습니다. 자, 밑밥을 뿌려주시고요. 이게 찌낚시는 밑밥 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좀 흐린 관계로요, 고기는 육안으로 잘 안 보이네요. 자, 파도는 높지 않은데요, 노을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미끼만 빼앗겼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물었습니다. 뭐가 물었을까요? 아, 예, 학꽁치가 또 올라왔습니다. 자, <laughs> 아, 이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.
자, 예, 낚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. 아, 물론 뭐 다른 낚시에 루어 낚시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뭐 구멍치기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. 예, 여기 사장님처럼 찌 낚시 하시는 분은 별로 안 계시는 것 같네. 아, 여기 한 분이 하고 계시네요. 자, 잘 나옵니다. 뭐 한 5분 이내에 한 마리씩 올리시네요. 잘 하시는 분에 한해서 그렇습니다. 모든 분들이 5분 안에 한 마리씩 올리는 건 아니고요. 5분 안쪽에 한 마리씩 올리시는 것 같아요. 자, 영상 마무리하고 또 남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